안녕하세요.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황상민티비 이렇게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돌아가신 분과의 심리상담, 심리부검, 어, 김정주 전 넥슨 회장의 이 심리부검, 여러분 황심소에서 계속 진행되고 있는가 아시죠? 누구도 알지 못했던, 또 김정주 회장조차도 이야기하지 않았던 그 분의 마음은 무엇이었을까? 왜 그분은 어, 스스로 자신의 목숨을 끊어버리는 그런 어, 극심한 자해 행동을 했을까? 자, 이거에 대해서 우리 지금 오늘 또 계속됩니다.
네, 박사님, 언론에서는요, 김정주 회장이 자살한 이유라면서 정말 많은 것들이 언급되고 있는데요. 진경준 검사 스폰서 논란 및 검찰 수사, 가까운 지인들과의 결별, 몇 년 전부터 알았다는 우울증, 아이들 코 묻은 돈까지 다 빨아간다, 돈 되는 건 안 가리고 다 한다는 돈슨이라는 비난, 게임은 아이들의 미래를 망치는 마약, 위해한 것처럼 보는 정신과 의사나 학부모, 종교 지도자들의 편견, 최근 주식 및 코인 투자의 실패 등을 언급하는데요. 이 사람들은 어떤 마음에서 고인의 죽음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까요? 정말 김정주 회장은 이런 이유들로 괴로워하다가 죽음을 선택했을까요?
네, 저 사진 나오는 분은 이 김정주 회장이 아니라 김정주 회장의 친구라고 하는 그 진모, 지금 옛날에는 검사장까지 했는데 변호사 얼굴 아닌가 싶어요. 어, 어때요, 황시민 씨?
네.
저, 저 사진 얼굴 김정주 회장 얼굴 맞나요?
어, 아니죠. 저 사진은 네.
그렇죠. 진경준 씨 얼굴이죠. 오, 그래서 저도 아니 왜 저분 얼굴이 나왔을까? 저분 사건 때문에 김정주 회장이 너무 쇼크를 먹어서 우울증이 악화되고 그래서 자살한 건 아닌가, 뭐 이런 언론에서 이 분석도 나오는데, 참 언론에서 그 자살 이유라고 언급하는 건 그냥 마치 태풍이 오면 바람이 강하게 불고 폭우가 쏟아지고 일부 지역에서 수해가 발생한다라는 수준의 분석이거든요. 사람이, 어떤 사람이 진짜 살면서 겪는 그 수많은 일을 자살까지 하게 됐을 거다, 뭐 그 중에 이유 하나지 않겠는가, 이렇게 분석하는 거 참 웃기지 않아요?
분석이 아니네요. 그냥 아무거나 이것저것 보이는 거 다 갖다 붙이는 거네요.
그렇죠. 진짜 이 죽은 그분과 이 상담하듯이 이 우리가 심리 부검을 해야 되는 필요성은 바로 진짜 그분은 어떤 마음에서 스스로 자신의 목숨을 끊는 걸 선택했을까? 이거를 살아있는 우리가 알게 됨으로써 어, 그분에 대한 어, 안타까운 마음을 우리가 좀 더 잘 표현할 수 있고, 또 그분의 살아생전에 그분이 이루지 못했던 건 무엇인가를 우리가 좀 더 알게 되는, 그래서 오늘 이 심리부검이 더 필요한 거거든요. 사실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지만 자살한 사람이 죽는 이유는 내가 살 이유가 없다, 또는 살 의미를 못 느꼈다라는 그런 믿음을, 그런 마음이 됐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대부분 사람들 살 이유 없고 살 의미 없다고 하지만 살기 위해서 자기가 살아가야 되는 이유를 끊임없이 발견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걸 발견을 놀랍게도 이 김정주 회장이 못했다는 거예요. 그럴 때 많은 분들이 그래요. 아니 그렇게 많은 돈을 가졌는데 내가 그렇게 돈이 많았으면 그 돈 쓸기 위해서라도 살 이유 이 얼마든지 쉽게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사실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결코 돈을 못 벌어요. 그러면서 본인이 살 이유는 돈 버는 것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에요. 김정주 회장의 경우에 진짜 본인이 그렇게 성공했다, 남들로부터 이 엄청난 부자가 됐다라고 할 때는 본인이 와, 내가 진짜 계속 살아야 될 이유를 죽기 살기로 찾아야 되는구나 하는 그런 마음을 가졌어야 되거든요.
아, 돈이라는 건 이미 많이 벌어서 충족되어서 더 이상 살아갈 이유가 안 되기 때문인가요?
어, 그렇게 이야기하는 게 맞아요. 딱 맞아요. 돈은 그 사람의 살 이유가 아니에요. 그럼 무슨 이유지? 저도 그런 생각 많이 했거든요. 저는 안타깝게도 그렇게 뭐 내가 엄청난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돈은 적어도 내 사는데 이유가 전혀 될 수 없어. 그래서 나는 죽을 때까지 전 국민을 위한 무료 상담을 하면서 살아도 내가 충분히 의미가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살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그렇지만은 아, 그런 일이 오지는 않겠죠, 그죠? 네. 그런데 그렇게 찌질하게 저의 상황을 비교를 하면 좀 그런데 좀 고상하게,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책 중에 연암 박지원 선생의 허생전을 제가 참 좋아하거든요. 허생이 늘 공부만 하고 지내다가 마누라가 네가 집이 이렇게 먹을 것도 없는데 앉아서 책만 보고 있으냐 그래 잔소리 듣고 그러다가 쫓겨나가지고 이제 한양의 최고의 갑부한테 가가지고 돈 좀 빌려주셔. 그랬더니 그 갑부가 누구신데요? 그러니까 나 허생이요.
그래서 그 당시 마냥 지금으로 하면 한 십억 정도를 아무 뭐 조건 없이 딱 만냥이면 십억, 뭐 백억 정도 될 수도 있겠죠. 그거를 빌려줘가지고 허생이 지금으로 보면 과일 뭐 이런 걸 매점 매석해가지고 어 전국에 만냥 정도면 조선 천지에 있는 과일, 그것도 특히 제사에 사용하는 과일, 일반 사람들이 즐겨 먹는 과일이 아니라 제사에 사, 사용하는 밤, 대추, 뭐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은 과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제사에서는 그거 없으면 거의 큰일 난 그 과일만 다 사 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밤, 대추 이런 가격이 열 배, 백 배로 뛸 때 이제 그거를 팔아가지고 이 만냥을 빌려가지고 백만 금을 모은 거죠. 그 다음에 또 허생이 했던 게 갓 있죠. 옛날 갓. 그 갓을 사용하는 말총을 다 끌어모은 거예요. 제주도에서 나오는 많은 말총을 다 산 거죠. 말총이 없으면 양반들이 쓰고 다니는 갓을 만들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그 값이 또 백 배, 천 배로. 근데 양반은 있는 게 돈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갓을 써야지 지가 <laughs> 양반 행세를 하고 폼을 잡았으니까. 또 그걸로 가지고 엄청난 돈을 벌었어요. 조선 최고의 부자가 됐는데 그 다음부터 허생이 어떻게 했냐. 본인이 이 작은 조선에서 또 신분제도에서 결국에 사람들이 어, 아무런 희망 없이 사는 건 너무 그가다 해가지고 새로운 세상에 가서 이 살 사람들 다 모이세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을 다 끌고 새로운 세상을 가서 살게 만드는 이제 그게 소설의 끝인데, 그것이 엄청난 돈을 번 다음에 자기의 존재의 이유를 새롭게 찾았다는데, 김정주 회장이 본인이 넥슨이 일본에 상장되고 나서 그 다음에 본인이 이렇게 큰 부자가 됐을 때 그 다음에 어떻게 될 것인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진지하게 고민을 했어야 돼요. 빌 게이츠, 그 당시에만 하더라도 빌 게이츠가 멜린다하고 이혼당하지 않았던 시절이거든요. 그럴 때 빌 게이츠가 왜 은퇴를, 비즈니스에서는 은퇴를 하고 빌 게이츠 멜린다 재단을 만들었는가, 그 정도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그 정도를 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어, 김정주 회장은 안타깝게도 멜린다 같은 그런 총명한 부인을 같이 이야기를 나누지는 못했는 상황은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까지도 드는 거죠.
어, 박사님, 그러니까 김정주 회장이 자살한 이유는 자기가 성공한 이후에 다른 뭘 해야 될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할지 찾지 못했기 때문이라고요. 근데 그분은 계속 다양한 투자처도 물색하고 나름대로 자기 삶을 만들어가려고 굉장히 노력하셨던 분 같거든요. 그냥 계속 그렇게 열심히 살면서 뭐 많은 것들 해왔던 것 같은데 해야 할 다른 뭔가를 찾지 못해서다. 그렇게 의욕적으로 사는 것 같았던 분이 우울증을 호소했다는 것도 좀 이해가 안 되고요. 삶이 괴로워서 더 이상 살 이유가 없다고 죽음을 선택했다는 게, 어, 전 진짜 이해가 잘 안 돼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 황심이가 이해가 되는 게 뭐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네.
연, 연암 선생은 허생전을 쓰면서 새로운 나라를 찾아갔다는 걸로 끝을 맺었잖아요.
네.
근데 넥슨은 게임도 나름의 세계관이라는 게 있을 거고 그 캐릭터를 만드는 거를 잘 하셔서 넥슨이 성공한 거 아닙니까?
그 지금 댓글로 질문을 하든지 마이크 가지고 제대로 질문을 해요. 뜬금없이. 그 방청객 들어오면 이 문제돼요. 네, 그건 그렇고요. 지금 여러 가지 질문을 했는데, 아니, 김정주 회장이 어, 계속 또 투자도, 다양한 투자도 물색하고 의욕적으로 산 것 같은데, 어, 그 사람이 우울증이 됐다는 거, 그 신기하다. 이 질문이라면, 첫 번째, 본인이 뭐 대한민국 최고의 부자가 됐는데, 그 다음에 또 투자를 해가지고 돈을 더 벌겠다. 그, 내가 사실 그게 참 다른 거 잘하는 거 없으니까 그걸 계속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면 그냥 황상민이 심리학 공부를 하고 심리학 공부하다가 또 심리 상담하고 뭐 이렇게 되는 거, 그거는 그냥 보통 사람들이 누구나 생각할 수 있고 하는 일이에요. 그런데 김정주 씨 같이 대한민국 최고의 부자 수준이 됐을 때는, 그리고 더 많은 돈을 벌겠다라고 자기가 생각하고 살아간다는 거는 그것이야말로 자신을 죽음의 길로 밀어넣는 거지, 결코 자신의 삶을 새롭게 변화 발전시키는, 자기가 살아갈 이유를 찾는 거는 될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점이라도 볼까? 점보다 더 용한 검사 있는 거 몰라? 무슨 검사? 더블유피아이 검사. 내 삶의 해답을 원할 때 비과학적인 점이나 사주가 아니라 과학적인 검사 더블유피아이에서 제대로 된 맞춤 해답을 찾아보세요. 세상 사람들과 내가 다르다고 느낄 때, 나만의 특성, 나만의 마음을 알고 싶을 때, 이해받지 못하는 나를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방법, 더블유피아이 검사.
WPI 검사를 통해 자신을 알고 자신감 있게 하루하루를 살아가세요.
어, 내가 뭐 일억 정도의 재산이 있는데 그걸 이억, 오억, 십억 정도로 불린다. 이렇게 하는 거는 삶에 있어 진짜 평생을 걸어야 될 뭐 목표라고 생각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내 재산이 일조인데 이거를 이조로 만들면 좀 달라지지 않을까요? 뭐 오조를 만들면 달라지지 않을까요? 그런 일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 본인이 대체 내가 뭘 해야 될 건가라는 더욱더 원론적인 문제에 빠지는데, 그거를 사실은 이 정신과 의사들이 그 사람을 우울증이라고 이야기하고 약을 먹게 했다는 거, 그거야말로 가장 참 안타까운 일이 되는 거죠. 사실 그 사람이 성공한 이후에 삶의 목표와 의미 이런 거에 대해서 새로운 탐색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데, 사실 의사들은 그런 사람들을 성공한 후에 우울감, 허탈감, 목표 상실 뭐 이런 식의 그럴듯한 표현은 쓰지만 그걸 약 먹는다고 그게 해결이 돼요? 진짜 김정주 씨야말로 심리 상담을 제대로 본인이 문제를 이야기하고 자기의 문제를 정확히 알 수 있는 심리 상담가를 만나서 상담을 받았어야 돼요. 하, 안타깝네요. 그런 부분에서.
어, 그 예전에 김정주 회장의 인터뷰에서 했던 말이 생각나는데요. 십 조를 벌어도 자기 삶이 크게 달라질 게 없다라고 말했었거든요.
네. 그럼요. 벌써 본인은 그 자기가 돈을 많이 벌고 대한민국 최고의 부자가 된 그 문제를 아주 절실하게 느끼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또 어떤 상황이 됐냐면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을 많이 번 사람을 최고의 영웅, 또 최고의 지적 수준을 가진 위인으로 취급을 이 하잖아요.
네.
그런데 어, 김정주 씨는 자신이 영웅이나 위인으로 취급받는 그 상황을 즐길 수 있는 사람이냐 하면 즐기지 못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은둔의 씨이오라는 식으로 이 될 수밖에 없고, 그나마 본인이 그렇게 성공하지 않았을 때 보험으로 친구한테 선물 주듯이 준 거, 그걸 가지고 본인을 범법자로 만든 이 나라에서는 본인은 내가 왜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되는가라는 의구심은 당연히 가지죠. 그래서 사실은 엄청난 부를 나름대로 이 얻은 사람이라면, 특히 대한민국에서 사는 사람이라면 어, 본인이 이제는 돈을 버는 것이 아닌 자신의 삶의 이유와 목적을 찾아야 되거든요. 우리 워렌 버핏, 빌 게이츠, 스티브 잡스, 앤드류 카네기 뭐 이런 사람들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한국 사회에서 이 과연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부자가 된 이후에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인가? 그거를 제대로 알려주는 경우, 우리 이미 돌아가신 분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경우는 많지만 살아있는 사람이 그런 모습을 보이려고 하면 대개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사기꾼, 죽일 놈, 또 저 사람이 뭐 어린애들 돈 뜯어가지고 부자 됐니? 그 부자를 진정으로 그 사람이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 가지고 그 부자로 인정해 주지 않는다는 거. 우리 이건희 박물관 저 송현동에 만들어진다고 사람들이 너무너무 지금 어, 기대하고, 또 지금 국립현대미술관에서 그 소장품 보는 거에 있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면서 그걸 보잖아요. 그런데 살아생전에 만일 이건희 회장이 그 송현동 그 땅에 삼성이 이건희 박물관을 만들겠습니다. 미술관 지금 제가 소장한 거를 다 국가에 헌납하면서 그렇게 최고의 미술관을 만들어 주십시오 했으면 아마 삼성 작살 났을 거예요. 이 그렇게 벌어가지고 지금 무슨, 사실은 지금 이 송현동의 이건희 박물관 미술관 만들려고 한 거 이건희 회장이 살아생전에 삼성 쪽에서 그거를 타진을 했어요. 그 땅을 우리 사가지고 우리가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국가에서 또는 국민 정서상 허가를 해주냐. 아니, 네가 돈을 많이 벌었다고 뭐 그따위 짓을 하려고, 이런 식으로 모든 국민들이 붕괴하고 나섰다라는 거. 지금은 누가 상상도 안 한다라는 거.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는 돈을 많이 버신 분이 진짜 국가와 사회를 위해서 본인이 그 돈을 거의 헌납하듯이 한다 하더라도 그거를 있는 그대로 순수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색안경을 끄고 또 더 큰 이권을 위해서 저런 놀라운 수작을 부리는구나 라고 받아들이는 것이 우리의 대중의 또는 국민의 일반적인 정서라고 한다면, 물론 그렇게 하셔가지고 앞으로 뭐 헌납하고 앞으로 돈 뭐 자선사업하는 거 하면서 뒤로 엄청나게 큰 돈 빼먹은 또, 또 놀라우신 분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참 솔직하게 그걸 받아들이기 힘들었다는 것도 사실이죠.
그렇다면 김정주 회장이 살아있을 때요, 진정한 영웅으로서 어, 삶을 살 수 있는 경로가 무엇인지 알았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그러기 위해서 김정주 회장이 이뤘던 업적들을 스스로든 다른 사람이든 누군가 확인해 줘야 하지 않았을까요? 김정주 회장이 그렇게 성공을 하긴 했는데 저는 그의 삶에서 그 게임 비즈니스가 그렇게 중요한 것이었을까? 뭐 꼭 필요한 것이었을까 싶기도 해요. 왜냐하면 뭐 그게 마치 라스베가스나 뭐 강원도 정선에서 카지노 도박 게임 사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벌었다. 뭐 이런 것과 비슷한 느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음.
오, 놀라운 지적이에요. 김정주 회장 진짜 이 세계적인 게임 회사 만들고, 그리고 놀랍게도 그 게임 회사 어디 투자받은 것도 아니고 거의 백 퍼센트 본인이 지분을 가지고 있는 놀라운 회사거든요. 그런 회사, 근데 어, 본인이 그 게임 회사를 진짜 그렇게 만들었다는 거에 대해서 우리 사회에서 야, 저 사람 진짜 어, 훌륭한 일을 했다라고 인정을 해줬냐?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어, 본인이 게임 좋아해가지고 대학원 다니다 중간에 그만두고 게임 비즈니스 들고 그 다음에 게임 회사 설립을 했는데, 근데 그 사람이 사실은 게임을 잘 만들었느냐 라고 하면 사실은 게임을 뭐 저기 노잖아요. 카트라이더, 메이플 스토리 이런 거를 김정주 회장이 아이디어를 내서 만들었다기보다는 그거는 그 회사에서 일하던 이 게이머, 게임 디벨로퍼 또는 다른 회사에서 만든 거를 야, 그거 우리 회사 거로 하자 이래가지고 이 넥슨이라는 회사가 성장 발전했거든. 이런 거는 많은 사람들은 그래서 김정주 씨가 진짜 게임을 좋아한 거는 다 인정하지만은 진짜 좋은 게임을 본인이 창의적으로 개발했다라는 거는 인정 안 해주거든. 이 부분에 있어서 사실은 꼭 본인이 뭐 게임 코드 다 해가지고 게임을 개발해야지 뭐 그 사람을 인정해준다. 이거 되게 웃기는 거잖아요. 사실은 게임이라는 새로운 비즈니스 영역에서 어, 김정주 회사가 진짜 잘한 거는, 회장이 진짜 잘한 거는 머니게임. 소위 말해서 회사를 인수 합병한다든지 유망한 게임 회사를 내가 사가지고 더 키운다든지 이런 머니게임에 있어서 또 다른 놀라운 능력을 발휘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넥슨의 회사도 김정주 회장을 회사의 법적 소유자로 인정을 했지, 뭐 애플의 스티브 잡스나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 같은 회사의 주인으로는 생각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김정주 회장이 어 본인 회사가 발전하고 성장하는 거에 대해서 가지는 묘한 느낌, 그 느낌에 대해서 인정할 수 있을까요? 사실 우리 삼성전자 생각할 때는 항상 이병철 회장, 이건희 회장 연상하잖아요.
그쵸.
그런데 넥슨이라는 회사의 게임 회사의 정체성과 김정주 회장을 연결은 하지 않는 거죠. 이거를 마치 군림은 하지만 통치는 하지 않는다라는 유럽의 근대 군주하고 비슷하게 김정주 회장이 넥슨을 소유는 하지 않지만 겨, 아, 소유는 하지만 경영은 하지 않는다라는 방식으로 지배했기 때문일까? 뭐 전문 경영인에게 맡겼다 이렇게 하는데, 저는 사실 그 부분이 참 김정주 회장의 또 다른 아킬레스건처럼 남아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넥슨의 게임이나 또 회사의 정체성을 이야기할 때 김정주라는 사람의 개인적인 삶의 가치와 철학이 어떻게 담겨 있는가를 어, 김정주 회장이 넥슨이라는 회사가 웬만큼 커졌을 때부터 그 문제를 좀 고민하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나눴더라면, 또 그거를 좀 더 뭐 구체적인 회사 경영에 개입하지 않더라도 본인의 비즈니스가 확장하는 가는 과정에서 본인이 좀 더 대사회적인 또는 직원들과의 소통이나 또는 대외적으로 보여주는 데에서도 이야기를 좀 더 적극적으로 했다면 이 넥슨이라는 게임 회사가 돈슨이라는 불명예스러운 그 이야기를 듣거나 그냥 게임 회사 하면 게임을 통해 가지고 아이들 코먹은 돈을 버는 조직이라는 이런 낙인은 가지지 않지 않았을까. 그래서 참 김정주 회장은 넥슨이라는 회사를 볼 때마다 이 아비를 아비라 부르지 못하는 그 자식의 심정이 아니라 아비로서 자식을 내 자식이라고 부르지 못하는 그런 심정으로 본인이 넥슨의 창업자 또는 넥슨의 소유자라는 마음으로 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답답하고 괴로울 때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우후죽순 상담센터와 정신과가 생겨났지만 막상 어떤 서비스를 받아야 할지, 내 문제를 믿고 맡길 전문가는 누구인지 혼란스럽기만 하다고요? 위로나 공감을 넘어 개인의 마음을 정확히 읽어주고 삶을 변화시킬 전략도 같이 찾아주는 전문가, 전문 서비스에 대해 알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이런 상황이라면 차라리 내가 직접 나의 마음을 알아보면서 나의 삶의 문제나 마음의 아픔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찾고 싶지는 않을까요? 나의 문제도 파악하여 해결하고 또 다른 사람의 삶도 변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면 현재 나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새로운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이런 상상과 기대, WPI 초급 워크샵을 통해 구체화하실 수 있습니다. 삶의 변화는 특정 유형에 끼워 맞추는 것이 아닌 있는 그대로의 내 특성, 내 마음을 읽을 수 있을 때 시작됩니다. 한 사람의 성격과 마음을 정확히 찍어 나타내어 마음의 엠알아이로 비유되는 WPI 검사는 한국인의 마음에 대한 연구를 통해 개발해낸 성격 및 라이프스타일 진단 방법입니다. 셜록황이란 닉네임으로 유명한 대한민국 대표 심리학자, 한국인의 심리를 연구한 황상민 박사님의 직강으로 WPI 검사 결과를 해석하는 방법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알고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는 능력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읽어주는 WPI 상담가로 발전할 수 있는 시간.
당신이 상상하는 완전히 새로운 세상. 이제 WPI 초급과정 워크샵에 참여함으로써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온라인 교육 시대에 새롭게 바뀌어진 WPI 초급과정. 온라인 원격 교육으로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신청하세요. WPI 초급과정 워크샵. 강의 구성은 이렇습니다. 오전에 WPI 상담 코칭 과정 소개, 인간의 성격과 WPI 성격 구조에 대한 이해. 오후에는 멘토와 함께하는 조별 토론과 WPI 상의 다섯 가지 자기평가 유형에 대한 이해. 그리고 황 박사님께서 직접 참가자들의 프로파일을 해석해 주시고 내 사연에 대한 일 대일 one point 레슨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